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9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이 개인적인 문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방송을 조금 줄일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일부 시청자들이 별로 효용 가치가 있어 보이지 않는다, 이런 댓글 혹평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혹평도 거슬렸습니다. 그게 여러분들께서는 잘 보지 않는데 자동 차단되는 기능이 있어서 그 안에 들어가 보면 그렇게 차단된 댓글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굳이 제가 그 사람들이 심기까지 어지럽히며 이 적자를 보는 방송을 몇 년째 계속한다는 것에 저도 이제 지쳤습니다. 그래도 한편으로 보수 정신을 살리는 일에 조금은 기여한다고 생각했는데 말입니다. 이제 이 나라 보수는 회생이 불가능할 정도로 죽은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물론 저 같은 낭만주의자의 책임이 큽니다. 그래서 최근에 젊은 친구들과 시작을 한 진격의 보수 운동에 제가 좀 더 매진하려고 합니다. 진격의 보수는 추석이 지나면 실체를 보일 생각입니다. 우선은 솔직히 돈이 좀 필요한 일들이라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진격의 보수가 출범하면 매주 보수의 정책을 하나씩 정돈을 하면서 신문 광고로 내보이겠습니다. 보수주의의 정체성을 세우는 일에 집중하겠습니다. 이 나라를 건설해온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형제들의 정신을 다시 찾는 일이 무엇보다도 시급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뒤에 두 달이 막 지났습니다. 국민의힘은 솔직히 별로 힘도 써보지 못한 채 나가 떨어졌습니다. 민주당이 만든 이 내란죄 프레임은 정말 위력이 엄청났습니다. 작년 12.3 비상계엄 후에 국민의힘은 졸지에 내란 세력으로 몰렸고 윤석열은 그 우두머리가 되어 현직 대통령으로서 구속되고 파면되었습니다. 권력을 가진 윤석열 정권은 모래성처럼 무너졌습니다. 비상계엄이라는 국가 긴급권의 행사에 국민들이 솔직히 동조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야당이 씌운 프레임의 영향도 컸지만 국민들이 비상계엄에 동조를 하지 않았습니다. 언론과 지식인들도 윤석열을 외면했습니다. 계엄에 동원된 군 지휘부는 참으로 무능한 집단으로서 국민에게 깊은 상실감만 안겼습니다. 적어도 제가 군에 있었을 때 그런 장군들은 없었습니다. 어떻든 윤석열은 파면이 됐고, 그리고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그동안 사법 리스크로 인해 전전긍긍하던 이재명이 통치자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끝난 게 아닙니다. 새 집권 세력은 대중의 급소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민생을 보살핀다는 명분으로 텅 빈 재정이지만 그 재정을 풀어 돈을 뿌렸고 주식시장을 엄청난 상승장으로 이끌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대중의 관심을 몰아가는 특검 쇼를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집권 바로 그 다음 날부터 밀어붙였던 3대 특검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아직 특별한 경제성과는 없습니다. 이 트럼프가 일으킨 무역전쟁, 한미 통상협상도 결과가 여전히 불투명한 뿐입니다. 사실 이 일은 민생을 떠나 국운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문제보다 대중의 관심은 한 곳, 바로 김건희 특검에 쏠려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틀 전 저녁 메인뉴스부터 바로 오늘 아침 메인뉴스까지 온통 뉴스는 첫 번째 순서가 김건희 특검입니다. 이번 주말에 나온 NBS 지표조사, 이 여론조사 결과부터 보겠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그리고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이 4개 여론조사 기관이 8월 4일부터 6일까지 3일 동안 진행을 한 전화 면접조사, 이른바 그 조사는 전국 지표조사 NBS라고 부르는 조사입니다. 먼저 이재명 대통령이 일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이 질문에 잘하고 있다는 답변은 65%, 그리고 잘못하고 있다는 답변은 24%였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65%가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2주 전 7월 21일부터 23일까지 사흘 동안 실시한 조사보다 긍정평가는 1%포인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부정평가도 2%포인트가 올랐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정당 지지도입니다. 민주당이 44%로 직전 조사보다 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1%포인트가 하락을 하며 불과 16%를 기록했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뒤에 첫 NBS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도는 23%에 불과해서 충격을 주었죠. 그런데 그 다음 계속 하락해서 19%를 보였습니다. 솔직히 저는 19%에서 한 17% 그 정도를 바닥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등을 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 19%만 하더라도 2020년 9월 미래통합당에서 국민의힘으로 당명을 변경한 이후에 처음으로 20% 선이 무너진 것입니다. 그래서 충격을 주었는데 이번 주말 나온 이 결과를 보면 이제 사상 최저치인 16%를 기록한 겁니다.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다. 그렇다고 할까요? 문제는 국민의힘이 지금 8월 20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치열한 당권 경쟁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당 지지도에도 어느 정도 불이 붙어야 할 텐데 거꾸로 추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권 경쟁 중인데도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국민은 불과 16%라는 사실, 그걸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합니까? 지금 총선이 벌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국민의힘은 흔히 하는 말로 영남당, 그것도 대구 경북 TK 자민련으로 축소되고 말 겁니다. 자, 그런데 저는 보수 정당은 다시 살아날 것으로 믿습니다. 그 이유는 보수 정당도 잘해야 되겠지만 지금으로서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집권 여당인 민주당이 과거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했을 때처럼 오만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의 오만은 아주 예가 많습니다. 뭐 당장 이 조각한 내용만 보더라도 국무회의를 구성한 멤버들의 얼굴을 보더라도 얼마나 정권이 오만하면 이렇게 장관들을 내세우느냐 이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것 말고도 제가 몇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어제 광복절 특사명단 애드벌룬이 떴습니다. 최종 명단이 아니니까 저는 애드벌룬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국민의 반응, 대중의 반응을 보기 위해서 슬쩍 이름을 흘려보는 겁니다. 말하자면 아직 확정된 것은 없지만 명단을 흘려서 대중의 반응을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절대 뺄 수 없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게 누굴까요? 바로 조국과 정경심 그 부부입니다. 그들은 문재인이 이재명에게 요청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니 이재명으로서는 솔직히 거절할 수 없는 요구사항인 것입니다. 신문에도 요구했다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청을 한 것이 아니라 요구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이 사면을 요구한 조국은 솔직히 정치범이 아닙니다. 그는 파렴치 범죄인 자녀 입시 비리와 그리고 청와대 감찰 무마 등 혐의로 지난해 12월 대법원에서 징역 2년이 확정돼서 수감 중입니다. 그런데다 아직 형기의 4분의 1을 넘긴 정도입니다. 문재인은 8월 5일 양산집에서 우상호 정무수석을 만나 조국 사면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상호가 15일 광화문에서 열리는 이른바 국민취임식, 이미 이재명은 취임을 했죠. 그런데도 폼나게 한 번 더 취임을 하고 싶다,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까? 광화문에 제대로 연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국민 취임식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 국민 취임식에 문재인 김정숙 부부를 초청하는 초대장을 들고 오자 이재명에게 숙제를 남긴 겁니다. 언론은 문재인이 조국을 두고 가장 아픈 손가락으로 꼽으며 한없이 미안하다고 밝힌 바 있다, 이렇게 썼습니다. 그런데 과연 조국 측에서 아무런 부탁을 하지 않았는데 문재인이 껄끄러워하는 이재명에게 조국 사면을 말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아마도 조국 측에서 광범위하게 종교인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도 부탁을 했겠죠. 문재인 측에서 내세운 명분은 이렇습니다. 조국 일가가 전 정권이 검찰권 남용에 희생됐으니 현 정부에서 바로잡아야 한다는 취지다.
참 기가 막힙니다. 자신들이 당하면 전부 다 검찰의 정치 탄압이고 검찰권 남발이고 다 그런 겁니까? 거꾸로 자신들이 수사를 하고 처단을 하면 그것은 정의 실현이고 그리고 아주 정상적인 검찰권 행사입니까? 그렇다면 이야말로 내로남불입니다. 자신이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내로남불이라는 얘기입니다. 조국으로 인해 서초동 검찰청 앞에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들이 모였습니까? 또 광화문에 그 반대편 보수층에서 연일 모여 시위하던 것으로 낭비된 국력은 어디에서 그러면 보상을 받아야 합니까? 어떻든 전직 대통령이 특정 인사에 대해 공개적으로 사면을 요구한 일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언론은 사면권은 대통령의 전권으로 대통령의 결단만 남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국민의힘은 정치인 사면에 반대한다고 했습니다. 며칠 전에 국민의힘 출신 전 의원들이 사면 요청 명단이 송은석의 휴대폰에서 들통이 났죠. 카메라 기자가 찍었는데 그 안에는 홍문종 이런 분들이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 비서실장인 강훈식이 이것이면 되느냐 이러니까 송은석이 내가 전달받은 것은 여기까지다 이렇게 또 답변을 했습니다. 근데 그 송은석은 이날 국회에서 정성호 법무장관을 만나서 제가 전달했던 명단도 철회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광복절 특사는 정치인을 제외하고 민생사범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기를 부탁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쨌든 조국은 7일 법무부 사면심사위원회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사면심사위에서 결정한 사면 복권안은 오는 12일 국무회의 의결을 거치죠. 그래서 최종 확정이 됩니다. 그 12일은 또 김건희 구속 여부가 결정이 되는 날입니다. 가석방된 조국의 아내 정경심, 그리고 조국 아들에게 허위 인턴 확인서를 발급했다는 혐의로 유죄가 확정된 최강욱도 이 사면 복권 대상에 들었습니다. 언론은 그래서 조국, 정경심, 최강욱을 한꺼번에 묶어서 헤드라인으로 삼았더군요. 자, 사면심사위는 또 조희연 전 서울시 교육감과 국민의힘 인사인 아까 말씀드린 정찬민 그리고 홍문종, 심학봉 전 의원도 대상에 올렸습니다. 앞에 두 분은 사면 대상이고 심학봉 전 의원은 복권 대상입니다. 2018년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해직교사 부당채용 사건으로 기소된 조희연은 작년 대법원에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2년형이 확정이 됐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재명 측근이자 대북송금 사건 공범으로 징역 7년 8개월이 대법원에서 확정된 이화영은 사면 대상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지금 사면을 하면 아직 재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아니 받지 않고 있는 이재명의 입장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뺐을까요? 아니면 언론의 추측대로 아마도 확정된 징역형 7년 8개월에 비해서 복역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으로 보이는 걸까요? 한편 기업인들도 사면 복권 대상에 올랐습니다. 윤석열 정부 때 횡령 혐의로 징역 2년 6개월 확정된 최 씨는 SK네트워크스 회장을 지낸 분이죠. 그리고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건에 연루됐던 이 삼성 미래전략실의 최지성, 장충기 두 분도 사면심사위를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광복절 특사에 가장 주목받았던 사람은 바로 윤미향입니다. 후원금 횡령 윤미향이 포함이 되어서 지금 논란이 벌어졌습니다. 윤미향은 위안부 피해자의 후원금 횡령 등 혐의로 기소가 됐고 작년 11월 대법원에서 징역 1년 6개월, 집행유예 3년이 확정이 됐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조국, 정경심, 윤미향 등을 별다른 이유 없이 집권하자마자 사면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권력의 오만입니다. 이런 권력의 오만은 온 국민 뇌리에 깊이 박혀 끝내 국민과의 사이에 메꿀 수 없는 간극이 됩니다. 이런 권력의 오만으로 비치는데 일조한 사람은 민주당의 새 대표가 된 정청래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 당권 경쟁을 벌였던 정청래와 박찬대는 누가 더 야당을 박멸시킬 것인가 경쟁하는 것으로 비칠 정도였습니다. 박찬대 역시 국민의힘은 해산해야 마땅한 내란 정당으로 몰아붙였으니 말입니다. 정청래는 당대표로 당선된 직후에 국민의힘을 향해 막말에 가까운 말을 쏟아냈습니다. 아니, 막말을 쏟아낸 겁니다. 그는 8월 2일 대표로 선출된 후에 일주일 동안 국민의힘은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정청래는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이라는 프레임에 가두며 악수하지 않겠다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그 악수하지 않겠다 말을 하는 과정에서 악수는 사람하고 하는 것이다 이런 취지의 막말을 한 겁니다. 아마 그 반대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면 그냥 징계 문제가 아니겠죠. 제명해야 된다고 난리가 났겠죠. 민주당 일각에서는 지지자들만 바라보는 바로 이런 정청래의 내편 정치, 이건 내편 정치라고 하더군요. 내편 정치 행보가 결국 이재명 정권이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자조 서린 말이 나왔습니다. 상대를 박멸의 대상으로 보는 한 여야 협치는 사실일 것이고, 그리고 이재명 정권이 앞에는 자연스럽게 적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이치입니다. 앞에 벽을 쌓으면 적들이 생기고, 그리고 성을 쌓으면 적들이 모이는 이치입니다.
왜 정청래는 당당하게 국민의힘을 예방하지 못했을까요? 자, 그런데 어제 이재명 정권이 오만함을 보여주는 아주 작은 사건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솔직히 이재명 정권의 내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곧 이재명 정권 오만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그 조각은 여당의 인물난으로 치부할 수 있었을 터인데 이번에는 인물난이 아니라 바로 총리실에 있는 내부 인사가 문제였습니다. 이 총리실 인사가 도마 위에 오는 겁니다. 도마 위에 오는 사람은 이재명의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김진욱 국무총리실 정무협력비서관인데 그는 자진 철회 형식으로 어제 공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자, 그러자 야당에서는 김진욱은 성남지역 조폭에 가담했던 인물이다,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일국의 총리를 보좌하는 핵심 직책인 정부협력비서관에 대통령의 측근이라는 조폭을 앉혔다는 말입니다. 성남시 의원을 지낸 이기인 개혁신당 사무총장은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김진욱은 성남지역 폭력조직과 함께 오피스텔 보안 용역 사업권을 빼앗기 위해 빠루로, 못 빼는 빠루로 철문을 뜯고 경비원까지 폭행한 사건에 가담했다. 그는 외국산 소고기에 축협 마크를 불법으로 붙여 판매한 혐의로 구속이 됐다가 집행유예로 풀려난 전력이 있기도 하다. 그러니까 가짜 국산 소고기를 팔다가 걸렸다는 겁니다. 실제 김진욱은 2007년 9월 무허가 경비업체 특별경호단이 성남지역 조폭인 종합시장파와 국제마피아파 등 43명을 동원해서 분당의 한 오피스텔 보안 용역 업무를 빼앗는 과정에서 기존 사업자 소속 보안 용역 직원들을 폭력을 동원해 강제 퇴출시킨 사건이 연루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일자리를 빼앗기 위해 이쪽 조폭이 저쪽 보안업체를 쳐들어간 겁니다. 김진욱은 이로 인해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김진욱은 이재명이 성남시장이던 2014년 그때부터 수행비서였습니다. 2015년에는 성남시 행정지원과 주무관 자격으로 호주 뉴질랜드 출장에 동행을 했습니다. 이재명은 2018년 경기도지사에 당선이 되자 김진욱을 5급 상당의 경기지사 의전비서로 발탁을 했습니다. 사무관이 된 겁니다. 2022년 20대 대선에서는 후보 수행비서를 했습니다. 신문은 김진욱의 이력은 이재명의 대선 후보 당시 이미 알려져서 논란이 되었다고 썼습니다. 그러니까 신분 세탁이 깨끗하게 되질 않은 겁니다. 이재명이 낙선하고 민주당 당대표가 되자 김진욱은 당대표실에 놀랍게도 국장급 당직자로 채용되었습니다. 이기인이 말입니다. 이런 분이 슬쩍 고위공직으로 발탁됐던 것은 여러 시사점을 준다. 대통령의 친소관계라는 이유만으로 고위공직에 오르는 전례를 결코 반복해서는 안 될 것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김건희 특검은 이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 회장 권오수와 공모를 해서 2010년부터 2011년 12월까지 도이치모터스 주가 시세 조정에 참여를 해서 약 8억 1천만 원의 부당이익을 챙겼다고 영장 청구서에 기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신문에 일제히 보도를 하더군요. 주가 조작, 주가 조작 이랬는데 얼마를 벌었을까 생각을 했는데 다들 궁금해했는데 8억 1천만 원이다. 이렇게 영장에 기재를 한 겁니다. 특검팀은 김건희가 통정거래를 비롯해 총 3,700여 차례 이상매매 주문을 해서 주가 조작에 가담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특검은 김건희가 2차 주가 조작 당시 계좌 관리를 맡았던 블랙펄 인베스트 측에 수익의 40%를 주겠다는 조건으로 20억 원이 들어있는 증권 계좌를 맡겼다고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40% 준다는 것이 녹음이 돼가 있는 거죠. 말하자면 주가 조작 세력이 범행에 활용할 수 있도록 자금을 제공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김건희는 지난해 7월 검찰 조사 때와 같이 주가 조작 사실을 몰랐다는 취지로 특검에서 진술합니다. 어쨌든 김건희 여사는 지금 주가 조작 외에도 선거 개입 그리고 특가법상 알선수재 등으로 광장의 한가운데 놓인 단두대에 올랐습니다. 국민은 이 나라가 건국된 뒤에 반복되는 통치자와 통치자 가족의 범죄에 이제 지쳤습니다. 그래도 많은 국민은 김건희 여사가 저지른 범죄가 통상 알고 있는 권력자의 위세 정도에 그칠 것을 기대합니다. 왜일까요? 문민정부가 시작된 이후에 아직 우리가 정말 청렴한 대통령의 가족, 오만하지 않은 권력을 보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